인지하고 계셨는데 그거는 이종무님도 그걸 다 듣고서 내가 녹음도 다 있습니다.
아니, 다 안 보여줬어요. 본인 생각이지
본인이 다 듣고 뭐라 그러셨냐면 그때 자 보세요.
안 들었어요.
근데 나중에 제출할게요.
어.
그 녹음에서 뭐라 그러셨냐면 다 알아들으시고 뭐라 그러셨냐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운전자 바꿔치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 지금 수사가 돼 있고 어느 정도 돼 있고 그렇게까지 말씀하셨어요. 그리고 거기에 그래서 아니 그거는
그게 뭐 틀린 말입니까? 그거는 녹음 듣고 안 듣고 안 들어도 할 수 있는 말 아닙니까?
자 보세요. 그거는 나중에 하시고 내가 이쪽에다 제출한 서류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제출을 했는데 내용 증명도 보내고 녹음도 하면서 그 운전자 바꿔치기 녹음도 같이 듣고 그리고 그 후에 했던 말씀들이 있고 그리고 저한테 그런 것들을 보여주겠다고 며칠 날 나오라 그래서 내가 왔는데 그 자리에서 운전자 바꿔치기도 다 부인해 버렸어요.
그 누구 얘기하는 겁니까? 제 얘기 아니다 아닙니까?
그래 같이 하셨잖아요.
그거는.
그때 그 자리에 같이 앉아서 내가 왜 이걸 말씀드리냐면 왜 담당한테 안 가냐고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 담당이 이제까지 정상적으로 했다면 이런 사건이 6개월을 끌면서 지금까지 올 수가 없는 거죠. 이거는 누가 사람 죽은 것도 아니고 다친 것도 아니고 이거는 1, 2주 안에 끝나야 될 사건인데 이걸 갖다가 부정이 있으니까 이걸 끌고 끌고 지금까지 온 건데 그걸 갖다가 내가 담당한테 말해서 계속 거짓말하는 걸 어떻게 합니까? 내가 담당한테 문자를 수도 없이 보내도 답변도 안 하고 전화를 해도 전화도 안 받고 그러니까 내가 오게 되는 거야. 왜? 범인 도피죄로 체포할 수 있다니까 그 도대체 그 죄가 뭔지 내가 누구를 도피를 시켰는지 돈을 안 줬는지 누구를 때렸는지 죽였는지 도망갔는지 또 누구를 수배한 아니 네.
김태욱 씨, 그게 궁금하면은, 궁금한 사항을 담당한테 내가 통화를 시켜줄 수도 있고, 담당이 없는 날만 왜 옵니까?
아니에요. 내가 여러 번 그랬는데 내가 또 말하고 오지 않으면 또 없다 그러니까 문자까지 내가 보내고 그리고 오는 거고 또 내가 올 때 탁 팀장님한테도 말해두고 그럼 언제 올까요? 그래갖고 이렇게 오는 거고 내가 오늘 올 때는 탁 팀장님한테 말 안 한 거는 또 내가 간다면 또 자리 비올 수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온 겁니다.
아니, 그래. 그 사건.